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5년도 소띠의 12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덧 2025년의 마지막 12월이 찾아왔습니다. 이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웃을 일도 마음 아픈 일도 있었지만 그 모든 순간이 결국 본인을 단단하게 만들어준 시간입니다. 이제는 조금 내려놓으시고 따뜻한 차 한 잔처럼 본인을 다독여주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2월은 오행이 뒤바뀌는 달입니다. 멈췄던 기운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가라앉았던 운이 다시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한 해 동안 막힌 기운이 이번 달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12월에 어떤 분들은 뜻밖의 행운을 잡고 또 어떤 분들은 놓쳤던 인연이 다시 돌아옵니다. 이달에 들어오는 길운과 반드시 조심해야 할 운을 나이별로 자세히 풀이해 드릴 테니 끝까지 잘 들으시고 이달에 들어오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달 혼자 채널을 운영하기에 힘든 부분이 많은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후원금을 보내주셔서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에 앞으로 10,000원 이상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2026년도 신년 운세를 풀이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꼭 입금자명과 함께 생년월일, 태어난 시를 아래 고정 댓글에 이메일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께 12월의 마지막 운세 속에서 본인은 어떤 기운이 들어와 있는지 오행으로 함께 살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멈춤이 아니라 계속 일어나 나아가는 달입니다. 그동안 쌓였던 일의 흐름이 하나씩 정리되면서 다음 해를 준비하는 기운이 강합니다. 이달은 그동안 정체되었던 생각과 계획이 구체적인 방향으로 자리를 잡지만 조급함은 금물입니다. 나이별 운세에서 본인 한마디가 뜻밖의 행운으로 이어지게 되니 잘 듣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1997년생 29세 분들입니다. 본인은 오행의 흐름에서 불의 성질을 머금은 흙의 사람이며 이달은 자월, 그러니까 물이 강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불과 물이 만나면서 꺼지는 듯 보이나 뜨거운 수증기로 변화하면서 더 큰 순환을 만들어내는 시기가 됩니다. 겉으론 차분하지만 내면에는 강력한 불씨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이달은 결과보다 과정이 보석처럼 빛나는 달입니다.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재물운에서는 수의 기운이 본인에게 흙을 단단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되니 돈의 기운이 흔들리지 않는 기반 위에 형성됩니다. 불안정하거나 들쑥날쑥했던 수입이 이달에는 안정형 재물운으로 바뀝니다. 프리랜서나 여러 가지 일, 그리고 부업이나 자격증 공부 등에서는 노력이 돈으로 전환되는 시기입니다. 지출도 많겠으나 수입이 그보다 조금 더 커서 전체적으로는 플러스 흐름입니다. 재테크 운을 보게 되면 금의 기운이 약간 숨은 듯 존재하기 때문에 보이는 수익보다는 미래 가치를 읽는 눈이 중요합니다. 단기 매매보다는 장기적 안정형 자산, 그리고 고위험 투자보다는 저위험 분산형 투자가 좋습니다. 또한 혼자 판단하기보다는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하는 전략이 좋겠습니다. 취업운을 보면 기다림 끝에 운이 열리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던 운이 천천히 열리는 흐름이며 사람을 통해서 취업 기회가 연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달의 취업운의 본질은 본인을 믿고 본인을 꾸준히 보여주는 달이라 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물이 불을 만나면서 따뜻해지는 달입니다. 말의 온도가 달라지고 평소보다 훨씬 부드럽게 듣는 사람의 마음에 스며드는 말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 딱딱했던 동료가 먼저 다가오고 새로운 인간관계도 자연스럽게 열리며 오해도 풀립니다. 타인의 인정을 통해서 본인 존재가 빛나는 시기가 됩니다. 회식이나 모임 자리에서 본인의 이야기가 긍정적으로 언급되거나 뜻밖의 선물이나 또는 칭찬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인기운과 인복도 활짝 피는 달이 된다 하겠습니다. 직업운을 보면 본인 역할 그리고 본인 위치가 안정화되는 달입니다. 상사나 동료가 본인의 꾸준함을 다시 보게 되고 평가나 피드백에서 긍정적인 신호를 받게 됩니다. 또한 성과가 인정의 형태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동료들과도 경쟁하기보다는 협력하는 쪽으로 운이 흐르게 됩니다. 의견 충돌이 있었던 사람과도 조율이 가능해지고 상대가 먼저 다가오고 그 속에서 신뢰의 관계가 깊어집니다. 이달은 조용히 빛나는 성과운이며 상사나 고객에게 신뢰가 쌓입니다. 애정운을 보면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감정의 균형이 생깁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감정적인 다툼이 사라지고 서로에게 안정감을 주는 사랑으로 바뀌게 됩니다. 감정보다 배려가 앞서게 되며 관계가 더 단단해지겠습니다. 솔로라면 가까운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끌리는 인연이 나타납니다. 건강운 양호합니다. 다음은 1985년생 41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그동안 미뤄왔던 진짜 본인의 방향성이 한꺼번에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오행으로 보면 목이 물을 머금어 자라나는 운입니다. 생기와 기회 그리고 귀인운이 동시에 들어오며 이때 들어오는 갑자월의 수기는 본인의 지혜를 깨우고 새로운 통찰을 주는 기운입니다. 본인의 판단이 명확해지고 사람과 일의 구분이 명확해지며 일이나 사람을 대할 때 감정이 아니고 이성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 덕분에 실수도 줄어들고 정확한 판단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움직이게 되고 온라인 홍보나 고객의 소개 등은 더욱 매출운을 상승시키게 됩니다. 그동안 직접 찾아오는 손님 위주였다면 이달은 입소문과 연결이 폭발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럴 땐 강하게 손님에게 밀어붙이는 마케팅보다는 감성적 그리고 따뜻한 접근이 훨씬 좋은 흐름을 줍니다. 재테크운을 보게 되면 지출보다는 수입이 더 많겠습니다. 물이 나무를 키우고 나무가 불을 만드는 구조로 본인이 노력한 만큼 눈에 보이는 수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을 위해 쓰는 지출이 다소 늘어날 수가 있으나 그것은 투자성 지출이 되겠습니다. 지출이 늘어나도 결국 수입으로 돌아오는 것이 이달의 재물운입니다. 재테크운을 보면 성급히 손대지 마시고 꾸준히 지켜보며 서서히 큰 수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수의 기운이 강해질수록 시장의 흐름이 요동치게 되니 단기 이익보다는 중장기 투자가 유리한 운이 됩니다. 취업운을 보면 매우 밝은 흐름으로 이것은 오행상 목의 기운이 강해지니 본인이 어디서든 빛을 내게 됩니다. 단순한 일자리든 본인과 잘 맞는 좋은 일자리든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시기이니 자신감을 갖고 잘 준비하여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창업운을 보면 규모보다는 방향이 중요합니다. 이달은 오행상 목의 아이디어, 수의 자금, 그리고 토의 기운인 장소와 기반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달로서 작게 시작해도 오래가는 사업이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수의 기운은 대화와 소통, 그리고 정을 의미합니다. 이달엔 사람들과의 관계가 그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지고 오해도 풀리며 관계가 매끄러워지는 흐름입니다.
또한 이달의 인연 중에서 한 사람은 본인의 귀인으로 연결되며 도움을 받게 됩니다. 주변에서 존경과 의지의 인기운이 있겠습니다. 모임 속에서 늘 조용히 배려하는 모습이 빛나는 본인에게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다가오고 본인 말에 귀 기울이게 됩니다. 또한 좋은 정보나 기회, 그리고 금전적인 혜택을 나누어주는 일도 생기게 되며 선물 혜택 기회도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인기도 상승하게 되며 모임 등에서 본인의 위치도 오르게 됩니다. 직업운을 보면 실력을 주위로부터 인정받게 되고 본인 노력이 내부적으로만 평가되었다면 이달은 외부에서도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흐름이 보입니다. 기반이 단단해지고 동료들과도 매우 조화로운 운입니다. 그동안 어색하거나 충돌이 있었다면 그 감정의 매듭이 풀리는 시기입니다. 작은 프로젝트의 리더 역할을 맡을 가능성도 크겠습니다. 본인의 진심과 꾸준함이 결과로 증명되고 주위의 평이 매우 좋아지면서 승진 등에서 본인 이름이 언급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눈에 띄려는 사람보다는 겸손하게 본인을 갈고 닦은 사람에게 좋은 기회가 돌아가는 시기입니다. 이것은 흙이 단단히 금을 품어내듯 그동안의 내공이 밖으로 드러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가정운을 보면 마음의 유연함과 대화의 소통이 살아나며 정말 따뜻한 분위기입니다. 부부간이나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도 서로의 노고를 인정하고 감사가 오가는 따뜻한 장면이 있습니다. 또한 함께 웃고 기뻐할 좋은 일도 있겠습니다. 건강운은 불의 기운이 찾아들고 흙이 중심을 잡으면서 몸의 균형이 회복되는 달입니다. 그러나 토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이므로 소화기 계통만 조금 신경 쓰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면역력도 상승하고 체력도 회복되며 마음의 안정이 들어옵니다. 이달의 좋은 방향은 서쪽과 북서쪽입니다. 서쪽은 금의 기운을 품고 있어서 명예와 성과 그리고 인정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방향입니다. 북서쪽은 귀인운이 있으며 본인을 후원해주는 사람이나 신뢰해주는 사람운이 있는 방향입니다. 나쁜 방향은 동남쪽과 남쪽입니다. 남쪽은 불의 자리로 감정의 균형이 깨지고 열정은 있으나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동남쪽은 수와 화의 기운이 충돌하는 방향으로 사람 간의 오해나 말실수가 생겨나니 중요한 회의 자리에서는 말을 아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모임도 잦아지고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도 늘어나면서 감정적으로 지치고 본인을 챙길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또한 이분들은 말로 인한 오해와 스트레스로 힘들 수가 있으니 이달은 너무 개인적인 감정 표현을 삼가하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1973년생 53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은 활짝 핀 물의 꽃입니다. 물이 단순히 흐르지 않고 사람들의 마음에 들어가 빛으로 반사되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오행에서 목은 확장과 시작의 기운이요, 화는 명예와 열정, 그리고 토는 안정과 성취를 뜻합니다. 본인에게 이 세 가지가 이달에 모두 들어옵니다. 하시는 일이 사람들에게 드러나며 칭찬과 제안을 받게 됩니다. 직장에서는 본인의 아이디어가 인정받거나 장사에서는 본인 가게가 다른 데와 다르다는 좋은 평에 입소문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모임이나 행사 자리에서는 본인이 중심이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모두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오행의 순환이 완벽히 맞아떨어지는 결과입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눈에 띄게 회복되고 사람의 발길이 몰리는 달입니다. 계수의 물기운은 교류와 소통을 의미하는데 이달엔 그 물이 부드럽게 흐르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엽니다. 본인이 파는 물건보다 본인을 믿는 손님이 많아지겠습니다. 수입이 안정적으로 쌓이게 되고 냉랭한 시장의 분위기 속에서도 본인 가게만 온기가 돌겠습니다. 이달에 새로운 상품을 내놓거나 메뉴를 바꾸는 것도 좋겠습니다. 단기적인 반짝운이 아니라 입소문과 단골의 추천으로 예상치 못한 매출 급증이 꾸준하겠습니다. 이것은 오행상 화의 기운이 정점에 오르고 금의 기운이 안정되면서 수입이 빠르게 순환하기 때문입니다. 단 주의점은 너무 많은 또는 너무 큰 확장은 물은 넘치면 홍수가 나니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기세를 유지하면서 한 박자 늦게 확장하는 지혜가 필요하겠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현금 흐름이 깨끗하게 순환되는 달입니다. 오행에서 금은 돈이요, 수는 흐름이며 토의 기운은 안정을 뜻합니다. 이 세 기운이 조화를 이루면서 돈이 돌면서도 쌓인다는 운입니다. 거래나 계약의 대금이 원활히 들어오고 미뤄졌던 금전이 해결되며 예상치 못한 보너스나 수입도 따르겠습니다. 재테크에서는 이달은 움직여야 돈이 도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투자, 새로운 방법, 그리고 새로운 구조가 보이나 정보보다는 직감과 흐름을 믿는 투자가 유리하겠습니다. 또한 단기보다는 안정형 중장기 투자가 좋겠습니다. 취업운을 보면 준비된 사람에게는 확실히 열리는 달입니다. 목기운과 화기운이 동시에 들어오면서 사회적 자리 또는 조직의 기회 그리고 제안이 많아집니다. 면접이나 대화에서 그리고 사람을 만나면 상대방이 본인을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느끼게 됩니다.
이력서를 내면 연락이 오고 면접을 보면 좋은 인상으로 소식이 오니 꼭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창업운을 보면 지금은 불씨를 피워도 꺼지지 않는 시기입니다. 생각이 현실이 되는 달로서 작게 시작하는 창업은 무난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찾아오는 사람, 연락 오는 사람, 그리고 도와주려는 사람이 많아지는 운입니다. 계수의 물기운은 부드럽고 신뢰를 주는데 이달의 불기운은 그 물을 따뜻한 온천수로 만들어주니 사람들이 본인에게서 편안함과 믿음을 느낍니다. 사람 소개를 통한 좋은 기회도 들어오게 되고 오랫동안 끊겼던 인연의 재회도 있습니다. 누가 먼저 손을 내밀어 오거나 모임 등에서 중심을 부탁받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달은 본인 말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을 건드리고 무심한 행동이 누군가에게 큰 울림이 됩니다. 그래서 말보다는 본인 존재감으로 빛나는 인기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베풀었던 것들이 마치 되돌아오는 느낌으로 사람을 통해 보상받는 시기입니다. 인맥이 늘어나게 되고 사람들로부터 좋은 정보나 작은 선물 등도 얻게 되며 본인을 도와주는 귀인운도 들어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오행상 이달은 수기가 금기를 보완하는 시기입니다. 업무에서 균형 감각이 완성되는 시기입니다. 직업적으로 상사에게 인정을 받고 신뢰를 받게 됩니다. 프로젝트나 업무 중심에서 핵심 멤버로 올라가는 달로서 본인만의 노하우가 인정받게 되며 자리가 생긴다 하겠습니다. 동료들과의 관계 속에서 본인의 능력이 배가 되고 서로의 장단점을 인정하면서 공동 성과가 나는 달입니다. 혼자보다는 함께 할 때 더 일에서 빛이 나는 시기입니다. 동료들과 감정적인 이해와 일의 호흡이 동시에 맞아떨어지게 되니 동료들에게 본인이 도움을 주면 바로 돌려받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의 제안을 동료들이 지지해주는 구조가 생깁니다. 직장에서 본인 이름이 언급되는 빈도가 늘어나게 되니 승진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단순직이나 기술직에서도 본인 손이 곧 재산이 되는 흐름입니다. 성실함과 믿음직한 손, 그리고 꼼꼼함으로 좋은 평판을 듣게 되고 다른 사람보다 먼저 보너스나 좋은 기회가 들어옵니다. 이것이 이달 직업운의 복의 씨앗입니다. 가정에서는 가족의 말에 귀 기울이게 되고 가족들과 마음의 대화가 깊어집니다. 수기가 가정 안에 흐르면서 서로의 오해가 풀리고 따뜻한 이해가 자리를 잡습니다. 부부나 자식 관계에서도 부드러운 대화가 이어집니다. 집안이 편안해지고 잠도 깊이 들 수 있는 달입니다. 건강운에서는 수기가 왕성해지니 몸의 순환과 신경계에 좋은 달입니다. 다만 수기가 너무 강하면 냉기와 피로감이 생겨날 수 있으니 몸을 따뜻하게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달은 전반적으로 정신적 안정을 주는 달이라 하겠습니다. 이달의 좋은 방향은 동쪽과 북동쪽입니다. 동쪽은 막혔던 일이 자연스럽게 풀리며 새로운 인맥을 넓히기에도 좋고 자격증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북동쪽은 머리가 맑아지고 중요한 결정을 하기에 좋은 방향입니다. 나쁜 방향은 서쪽과 남서쪽입니다. 서쪽은 갑자기 흐름이 멈추는 방향으로 약속이나 성과 등이 미뤄지거나 약할 수가 있습니다. 남서쪽은 감정의 피로, 몸의 무거움, 그리고 의욕 저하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사람의 말 한마디에도 감정이 예민해지고 작은 일에도 서운함을 품게 됩니다. 또한 이분들은 인간관계에서도 오해가 생기면서 의사소통이 짧아지고 원만하지 못할 수가 있으며 일에서도 승진 등이 미뤄지거나 본인 뜻대로 일이 순조롭게 되어가지 않아 답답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1961년생 65세 분들과 1949년생 77세 분들은 다음 영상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